자, 오늘 처음 준비하는 컨텐츠예요. 조선왕조실록이라는 걸 준비해 봤는데, 제가 그리스 신화를 이렇게 좀 한 6개월 정도 다 하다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좀 우리나라의 좀 뭐 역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조선왕조실록이라는 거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이렇게 우리가 국사책에서 배우는 그런 내용들 딱딱하니까, 역사 얘기는 딱딱하니까 좀 야사 쪽으로 좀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봐. 예? 이 책상도 좀 바꿨고, 여기 이제 서책도 하나 있어요. 서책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 서책에 써 있는 거는 여자 꼬시는 법이라고 써 있네. 뭐 내 수첩이야, 수첩이야. 괜찮아 보여서 샀습니다. 좀 인테리어를 이렇게 좀 하려고 해요. 분위기 좀 나오죠? <laughs> 자, 그래서 바로 뭐 본 내용을 한다기보다는 한 3주 정도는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나, 이 조선왕조실록 야사라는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 좀 반응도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한 3주 정도는 테스트 방송 삼아서 이렇게 좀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요, 첫 시간인데 조선왕조실록 야사, 조선 최고의 기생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야! 가자고. 많이들 있겠지만 조선 최고의 기생이다 하면은 원탑이 있어요. 딱 이 사람 한 명이야. 황진이, 황진이, 진이, 네, 황진이. <laughs> 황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드라마의 소재로도 많이 알고 있고요. 많은 조선시대 야화, 또 야사를 많이 만들어낸 사람이 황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황진이는요, 얼려라고 해요. 얼려. 그러니까 양반의 얼려였는데, 그러니까 천민 출신의 첩의 딸로 태어납니다. 그거 얼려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황진이가 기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태생적 운명을 타고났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황진이에 대한 어떤 좀 어떻게 남자들을 유혹했나, 홀렸나에 대해 좀 알아볼 건데요. 가볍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화는요, 지족선사와의 일화가 있어요. 일단 황진이라는 이 여성 자체가 어떠한 성향이냐면요, 지가 이쁜 걸 알아. 지가 딱 보고 이쁜 걸 알고 있는 여자예요. 그래서 워낙에 주변 남자들이 자기만 보면 막 침 질질 흘리고 정신을 못 차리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은 이 세상에 내가 못 꼬시는 남자는 없어. 우흥? 요런 걸 좀 기본적으로 자부심을 갖고 있기도 했고요. 또 이제 여자를 멀리하는 좀 남자들을 보기라도 하면요, 참을 수가 없었어. 내가 진인데, 황진인데, 나를 무시해? 네가 안 넘어오나 보자. 요런 식의 좀 이렇게 스웩이 좀 있던 여자였어요. 안 넘어오고는 못 배겨, 이런 마음이 좀 있었던 거지. 그러던 와중에 이제 지족선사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요러한 스님이 있다더라. 지족선사가 누구냐면요, 송도 근교의 깊은 산속에서 암자에서 이제 열반의 반열에 오르기 위해서 30년이 넘도록 긴 세월을 수도하고 있던 스님이었어요.
송도의 사람들은 이 지족선사를요 거의 살아있는 부처 생불이다라면서 존경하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진이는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그날 지족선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스님, 뜻하는 바가 있어 불제자가 될까 하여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황진이가. 자기는 그리고 막 썰을 풀었던 거야. 자기는 과부인데 뭐 스님의 제자가 되고 싶다. 뭐 불경을 알고 싶다. 뭐 이렇게 슬픈 표정으로 막 애원을 합니다. 이렇게 오려다보면서 눈 똘망똘망하게. 이 지족선사 입장에서 어때? 이 속세랑 연을 끊고 도 닦으면서 살고 있던 사람인데 갑자기 어느 날 이런 이쁜 처자가 딱 접근을 하니까 황진이의 출현에 당황하기 시작했죠. 이런 야산에 아리따운 처자가 올 건 상상도 못했던 거야. 그래서 황진이의 이런 슬픈 사연들을 귀로는 듣고 있었지만 눈은 자꾸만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눈은 자꾸만 이 지족선사가 이 남자였던 거야. 자, 아무튼 지족선사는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에이, 설마, 얘가, 설마, 진짜 이제, 불제자가 되고 싶었겠지. 그래서 불심으로 대동단결하면서 황진이를 제자로 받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농염한 공기가 암자를 휘감기 시작하는데요. 지족선사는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이 사진 봐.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밤도 늦었고 자야지, 내일 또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근데 뒤에서 황진이가 비 오는 날을 고른 이유가 있었던 거야. 하얀 소복에다가 비를 맞으니까 어때? 이 맨살이 막 딱 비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지족선사의 뒷모습을 이렇게 그윽하게 막 쳐다봅니다. 오빠, 나 진이야. 지족선사의 마음에 불을 지피기 시작했던 거야. 황진이가 이렇게 기대서 막 이렇게 농염하게 막 교태 이렇게 막 부리고 막 이렇게 <laughs> 하니까 지족선사가 참다 참다 이 황진이의 미모에 결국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30년간 쌓아온 이 불공을 스스로 무너뜨리면서 그날 밤 황진이랑 거사를 치르게 돼버려요. 목적을 달성한 황진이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다음날 바로 암자를 빠져나가 버려요. 이게 뭐 불경은 아무것도 몰라. 얘는 그냥 지족선사라는 스님이 있는데 여자를 멀리한다더라. 속세랑 인연을 끊었다. 그래서 내가 황진이인데 한번 꼬셔볼까? 테스트하러 간 거였어. 근데 지족선사는 이미 미쳐버렸어요, 황진이에게. 황진이는 우등하면서 역시 나였어. 성공, 미션 성공하면서 도망갔고, 지족선사는 뭐 염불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목탁 다 던지고 황진이를 찾아 헤매기 시작합니다. 이 송도 시내를요. 그러면서 이제 뭐 거의 뭐 반 미친 남자 뭐 그리고 거린 행색을 하면서 황진이만 찾아 헤매면서 결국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진짜 무섭지. 여자에게 빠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워낙에 이뻤기 때문에 요런 스님이 한 30년 불공들인 스님도 이렇게 정신이 나갈 정도의 미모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황진이의 어떤 전적 중에요, 벽계수와의 일화도 있는데 이거 재밌어요. 황진이는요, 미모와 기예가 아주 뛰어난 기생이에요. 얼굴만 이쁜 게 아니야. 뭐 시도 잘 쓰고요, 뭐 악기, 뭐 거문고도 잘 뜯고 기본적으로 좀 배운 애야. 직업이 기생이고 천할 뿐이지 애가 뇌생녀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 황진이의 이름이 거의 뭐 전국 팔도를 넘어서 중국의 한나라까지 퍼질 정도로 유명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 조선의 선비들이 아무리 우리가 선비라지만 이 이쁜 여자에게는 눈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이기만 하면은 황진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선비들이. 근데 그 와중에 이 벽계수라고 하는 양반은 좀 달랐어요. 선비들이, 지 친구들 선비들이 모여가지고 황진이라고 하시오. 미모가 출중하다고 하오. 내 언제 한번 고년을 만나보리다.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벽계수는 별 관심도 안 보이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책만 보는 거야. 이렇게 책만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어때? 얘는 왜 관심을 안 보이지? 그렇게 이쁘다는데. 그래서 벽계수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야, 벽계수야, 너 송도에 가게 되면은 황진이를 조심해라. 너도 한 번 보면 정신을 못 차릴걸. 개쩔어. 진짜 이뻐라는 말을 해준 거죠. 그러자 벽계수가 발끈하면서 나는 선비라며, 나는 조선 최고의 선비라며, 나는 너희들과 다른 남자라며 얘기를 합니다. 야, 알았어. 내가 가서 보고 황진이가 날 꼬시나 못 꼬시나 한번 봐봐. 내가 황진이 개망신 한번 주고 올게. 허세를 부리면서 송도로 출발하게 됐어요. 그래서 만나게 돼버렸지. 여기서 유명한 시조가 탄생합니다. 황진이가 이제 벽계수를 보고 시조를 하나 읊어줘요. 청산리 벽계수야, 수위감을 자랑 마라. 일도 창해하면 돌아오기 어려우니 명월이 망공산하니 쉬어간들 어떠리 이 못난 벽계수야. 인생은 한 번 가면 그만인데 천하의 명기 명월이가 무르녹아 있으니 어찌하여 나와 즐길 줄을 모르고 가려고 하느냐. 함께 쉬어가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시를 딱. 이게 이제 그거예요. 청산리 벽계수야 그 시예요. 한마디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황진이가 벽계수에게 이런 말을 한 거야. 야! 너 선비고 잘난 거 알겠는데 그래도 이 나 같은 여자가 와서 놀아주겠다는데 놓치면 아깝지 않냐, 이런 뜻인 거예요. 벽계수가 가만히 이렇게 이 시조를 듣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황진이가 날 꼬시나 못 꼬시나 봐라. 난 안 넘어가. 허세 부리면서 오긴 왔는데 막상 보니까 애가 얼굴도 이쁘고 옷이 머리도 좋고 좀 뭔가 배운 여자 같은데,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참을 게 뭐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야. 잃을 게 없잖아. 이대로 집에 돌아가면 나중에 아쉽기만 할 것 같고, 그래서 아몰랑 이러고 일단 황진이랑 놀아나고 나중에 친구들이나 자랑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바꿨다고 합니다. 결국 벽계수도 넘어가 버려요, 황진이에게. 그래서 황진이는 청산리 벽계수까지 꼬셔내버립니다.
황진이의 세 번째 미션, 서경덕과의 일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황진이가 졌어요. 못 꼬셨어. 일단 결론만 얘기하면 못 꼬셨어. 자, 서경덕이란 사람부터 알아야겠죠. 개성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개성에서 자랐는데 어릴 때 워낙에 가난해가지고 13살이 돼서야 처음 책을 읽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근데 워낙에 머리가 좋아가지고 남들보다 늦게 공부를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일찍 학문을 터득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똑똑했겠지. 이 정도면은 뭐 조정에서 부름을 받을 만도 해요. 서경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국정을 잘 돌볼 것 같다. 부를 만도 하단 말이야. 스카우트 할 것 같은데. 근데 서경덕은 조정에서 일을 하지 않았다 그래요. 왜냐면은 그 당시 조선시대의 썩은 정치판을 보고 서경덕이 직접 나는 정치에 일을 몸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출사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개성에서 그냥 자기가 제자들만 키웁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들만 했었다고 합니다. 당대 최고의 도학분자입니다. 이거 조정에서 일을 하지 않았지만 진짜로 이게 학식으로만 따졌을 때 여자 보기를 돌같이 했어요. 오로지 학문에만 열중하던 선비, 그냥 공부 매니아죠. 책밖에 몰라. 책만 봐, 책만. 책만 봐. 그러다 보니까 어때? 주변의 기생들이 이 서경덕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도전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서경덕이 거들떠도 안 봐요. 그래서 이 수많은 기녀들이 망신만 당하고 시름시름 앓아서 상사병만 걸리게 되는 거야. 앓아 누웠어. 이런 비참한 기생들의 현실에 결국 끝판왕 이 황진이가 과감하게 도전장을 딱 던지게 됩니다. 알았어 얘들아, 언니가 가서 해결할게. 이렇게 된 거야. 황진이가 했던 이제 수법은 이거였어요. 지족선사와 벽계수를 무너뜨린 이 기세를 몰아서 서경덕에게 접근을 했지. 지족선사에게 썼던 수법을 그대로 씁니다. 하얀 속치마 저고리. 그리고 비 오는 날! 비에 젖은 하얀 속옷이 황진이의 필살기였던 거야. 피부가 좋았나봐. 이런 차림으로 딱 갑니다. 갔어요. 서경덕이 살고 있던 초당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서경덕이 당연히 혼자 있는 집이었겠지. 왜냐면 그 부인이 그럼 난리 나니까. 서경덕은 근데 지족선사랑 좀 달랐던 모양이에요. 조용히 글을 읽고 있던 서경덕은 누군가 왔소. 아, 이게 무슨 일이요. 황진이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비에 젖었잖아. 이 젖은 몸을 말려야 한다며 황진이의 옷을 벗깁니다. 우와! 뭐야 이렇게 쉬워? 근데 옷을 벗기고는요, 직접 물기를 닦아주는 거야. 젖었다고 손수건으로. 서경덕이 진짜로 닦아주니까 오히려 황진이가 부끄러울 판이었대요. 자, 황진이는 속으로 어때? 좀 부끄럽지만 흥, 남자가 그러면 그렇지, 성공이겠군 이러면서 은근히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황진이의 몸에서 물기를 다 닦아낸 서경덕은요, 이불을 핍니다. 이제 이불을 폈어. 이 뭐야? 이게 이 사진이야 이게. 이불을 피고 황진이를 눕혔어요. 그리고 몸을 말리라고 한 뒤에 돌아서 책상에 앉아서 책을 읽습니다. <laughs> 글을 읽기 시작하는 거야. 날이 어두워지고요, 밤이 깊었어요. 황진이가 자는 척은 했지만은 정신은 온전했지. 얘가 언제 내 옆에 누울래나 생각하고 있었겠죠.
자, 밤이 되니까 서경덕이 황진이 옆에 누웠어요. 성공인가? 그러나 황진이의 기대와는 달리 이내 코를 골면서 골아떨어져 버린 거였어요. 서경덕이. 자, 황진이가 아침에 눈을 뜨니까 서경덕이 먼저 일어나서 밥까지 차리고 있었대. 자, 황진이는 너무 부끄러웠던 거야, 자기가. 그래서 대충 옷을 입고는 부끄러워서 빨리 이 집안을 벗어나 버립니다. 자기가 실수도 했고 실패도 했고 좀 뭐랄까 이런 기계가 절개가 이렇게 뛰어난 선비에게 내가 몹쓸 짓을 했구나. 이렇게 내가 너무 더러운 마음을 먹었구나. 황진이가 반성을 했던 거지. 그리고 며칠 있다가 다시 찾아가요, 여기. 다시 찾아가는데 이번에는 꼬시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의관, 그러니까 옷을 제대로 갖추어서 입고 음식까지 장만해서 서경덕을 다시 찾아갑니다. 글을 읽고 있었지 또 서경덕이. 근데 이번에도 반갑게 맞이해요. 방 안에 들어갔지. 절을 딱 하고 황진이가 서경덕에게 큰 절을 올리면서 자기를 제자로 삼아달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왠지 알아? 나의 유혹을 이겨낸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아, 너무 멋져. 이렇게 된 거죠. 자, 황진이가 그래서 서경덕 제자가 돼버려요. 제자가 된 황진이는 학문을 배우던 날 어느 날 서경덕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예전에 꼬실 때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서경덕에게. 송도에는 뛰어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박연폭포고 두 번째는 선비님이시고 세 번째는 저예요. 우등 이렇게 꼬셨었거든. 근데 그거 안 넘어갔었거든. 그리고 제자가 되고 나서 했던 말이 스승님, 송도에는 꺾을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사옵니다. 그러니까 서경덕이 뭐냐? 이러니까 첫째가 박연폭포고 둘째는 스승님이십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서경덕이 딱, 야 그러면은 셋째는 뭐냐? 라고 물어보자 셋째는 황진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셋째는 바로 저희옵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지. 역시 여자는요 차도남을 좋아한다라는 것을 이 조선시대 때 서경덕이 증명해낸 거예요. 황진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말하는 황진이가 과연 조선 최고의 기녀였느냐? 아니야. 사실 황진이가 유명하기도 하고 만 백성에게 사랑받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알고 있고 유명하긴 하지만 이런 로맨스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런 이유가 막 이렇게 내가 어떻게 해보려던 남자를 존경하게 되면서 뭐 학문을 배우지만 가슴 한켠에는 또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막 이런 마음이 있고 로맨스가 있잖아. 씨. 그래서 이제 이게 아름답게 좀 전해지기 때문에 황진이를 우리가 많이 기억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 요 정도 선이면은 아무리 좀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요물짓을 해도 여우짓을 해도 좋게 봐줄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드라마도 사실 적당히 막장이면 시청률이 올라갑니다. 근데 너무 심각하게 막장이면요, 보고 싶은 마음이 싹 달아날 정도로 생각이 들기도 하죠. 자, 그럼 막장에 대한 <laughs> 이야기 한번 해볼 건데, 막장 기녀, 뭐 그렇게 막장이랑은 좀 비하는 것 같고, 사실 막장의 스토리를 갖고 있는 기녀가 있긴 있어요. 진짜 막장 of 막장인데요. 이름이 초요갱이라고 합니다. 초요갱. 초요갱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잘록한 허리에 초나라 여인이라는 뜻의 기녀라고 합니다. 초요갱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이 사진은 초요갱이라는 이제 소설을 쓴 이제 겉표지고요. 마땅한 사진이 없어가지고 이 책을 갖고 왔어요. 자, 초요갱에 대한 얘기 해볼 건데요. 황진이랑은 사실 비교도 안 됩니다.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가 않을 뿐이에요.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조선왕조실록에 이 기생의 이름이요 16번이 나와요. 와, 조선왕조실록에 이름이 16번이나 나오려면요, 진짜 대단한 정치가 아니면은 어마어마한 반역자가 아닌 이상은 그렇게 등장하지 않아. 근데 평민이 16번을 등장했다는 거지. 이거 웬만한 후궁보다 많이 나온 거예요. 도대체 뭔 짓을 했길래, 조선왕조실록에 <laughs> 수시로 드나드는, 이렇게 이름이 올라가는가. 자, 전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요갱이라는 기생인데 이뻤지, 이뻤어. 그래서 미모가 출중했기 때문에 당대 조선 4대 기녀 중에 하나로요, 이 왕실의 파리타임에 어김없이 초청을 받았던 기녀라고 합니다. 조선 당시에 당대 최고의 기녀는요, 양대, 자동선, 옥부향, 그리고 초요갱 4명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초요갱이 최고였대. 근데 문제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지. 또 이제 남자들이 이쁘다 보니까는 이제 또 들러붙는 겁니다. 세종의 아들들이 성에 눈을 뜨면서 시작되는 거였어요. 세종의 아들들이. 이게 뭐 어떻게 사춘기였던 거야, 아들들이. 자, 자세히 들어갑니다. 세종의 7번째 아들인 평원대군이라고 있습니다. 평원대군. 초요갱을 보고 어? 이렇게 이쁜 애가 있어? 라면서 거의 납치하다시피 자기 집으로 끌고 들어와가지고 동거를 하기 시작해요. 평원대군은 근데 일찍 죽어요. 19살에 천연두로 죽거든요. 뭐야, 그럼 지금으로 치면은 근데 그러면은 막 동거할 때 고등학생이 동거를 한 거네, 기생이랑, 그죠? 어쨌든 평원대군이 죽습니다. 그러자 이거를 놓칠세라 배다른 형제였던 화의군, 계양군들이 서로 돌아가면서 초요갱과 놀아나기를 시작합니다. 서로 사귀려고 막 그랬던 거지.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은 이복 형제 3명이서 한 여자에게 완전히 홀려가지고 놀아난 거야. 서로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이게 선비의 나라라고 하면 이 조선에서 보기 드문 대사건이었던 거죠.
교과서는 안 나옵니다. <laughs> 이거를 전해 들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인간 백정 세조는요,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이 미친놈들아, 적당히 하라고. 너 해도 뭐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냐. 도를 지나쳤지 않냐 라면서 이 자식들을 호통을 쳐요. 근데 이미 여자의 눈이 돌아간 이놈들은요, 이 그 무섭다고 하는 세조에게까지 거짓말을 합니다. 아닌데요? 안 만났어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궁을 또 나오자마자 또 초유갱의 집으로 달려갔대요. 자, 근데 여기서 세조가 누구냐면요, 진짜 무서워. 세조. 수양대군이잖아, 세조가. 관상가 양반이잖아. 우리가 영화 관상 봐서 알아요. 수양대군 어떤 사람인지 알지, 우리가. 뭐 좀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로 죽여! 죽인다고. 그런 수양대군 앞에서도 눈에 뻔히 보이는 뻥을 치면서도 초유갱의 집으로 갈 정도인 거야. 이 정도로 남자를 홀려댔다는 거죠. 뭐 거의 제정신으로는 할 수도 없는 뻥을 치면서까지 초유갱에 홀렸던 거예요. 결국에 이영이라는 사람은 유배를 가게 됐고요. 초유갱은 곤장 80대를 맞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곤장의 형벌은요, 곤장을 내릴 수 있는 최대 형벌은 100대였대요. 타형이. 100대까지만 때릴 수 있었는데 80대면 거의 상위급 진짜 어마어마한 중벌을 받았던 거죠. 사실 솔직히 따지고 보면 초유갱이 뭘 잘못한 건지는 모르겠어. 가만히 얘는 이쁜 애가 가만히 있었던 거야. 근데 남자들 들러붙어서 막 강제로 막 그랬던 거죠. 자, 초유갱에 관한 두 번째 사건으로는요. 일단은 초유갱이 곤장을 80대나 맞았어. 엉덩이가 다 터지고 짓무르고 피가 나고 막 그랬지만 여전히 초유갱의 이 잘록한 허리는 건재했습니다. 남자를 아직도 가뿐히 후릴 수 있는 여전히 요물 중에 요물이었어요. 자, 세종 때 좌의정까지 지낸 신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아들 중에 신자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초유갱을 보고 눈이 하트가 뿅뿅 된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아, 빨리 초유갱 좀 데리고 오라고. 나 현기증 난다고. 현기증 난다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신자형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결혼을 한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초유갱을 데리고 와요. 자기 안방으로 데리고 와서요. 자기 정부인을, 정실부인을 부인을 내쫓아고 초유갱의 방으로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장난이 아니지. 거의 뭐 미친 거야 벌써 초유갱을 보자마자. 초유갱에게 얼마나 심각하게 빠져 있었는지 자기 집에서도 다른 사람들 말 안 듣고 초유갱 말만 들었대. 그러면서 양반이라면 할 수도 없는, 쉽게 할 수 없는 짓까지 저지릅니다. 바로 그 집에 여종, 시종, 시녀들 두 명을 때려 죽인 거예요. 왜냐면 초유갱이랑 사이가 안 좋았거든. 그래서 초유갱이 어떻게 무슨 말을 했더니 쟤네 싫다 얘기했더니 초유갱이 말 듣고 때려 죽인 거야. 자, 세조가 이 얘기를 또 듣고 관상가 양반이 또 나타난 거지. 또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신자형을 불러서 야, 이 미친놈아, 왜 너까지 그러냐, 유배한 거 뭘 못 봤냐, 호통을 칩니다. 근데 신자형에게는 그렇게 형벌을 내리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수양이 왕이 될 때 신자영이 많이 도와줬거든, 밑에서. 개국공신이었거든. 그래서 형벌을 따로 내리지는 못합니다. 이렇게만 마무리돼요. 근데 여기서 더 막장이 있어. 신자형의 칠촌 조카 중에 어린 놈의 새끼가 <laughs> 중에 안계담이라는 애가 있어요. 안계담. 근데 초요갱을 또 차지하겠다고 신자영 없을 때 안방으로 달려들어서 초요갱을 겁탈할 목적으로 이 집에 또 찾아가는 겁니다. 근데 가보니까 초요갱이 없어. 없는 거야. 근데 어쨌든 막 미친놈이 눈 빨개졌고 막 들이대니까 신자영의 그 정부인이 놀래서 넘어집니다. 도망치면서. 그래서 다쳐요. 넘어지면서. 보통 자기 형수가 다치는 걸 보면은 이 멀쩡한 놈이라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얘는 이미 맛이 가도 한참 마탱이가 가네요. 그런 게 없었어. 이 집안을 막 이잡듯이 뒤지면서 초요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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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기 시작하는 거야. 노비들에게 바른대로 대라 어디 있는지. 그래서 노비들을 막 팹니다. 야, 초요갱 어딨어? 말해 말해 이러면서 때리다 보니까는 노비가 죽은 거야. 그래서 초요갱은 찾지도 못하고 이놈은 나중에 얘가 이제 안계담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신자영에게 제대로 혼납니다. 노비를 죽인 일로. 신자영도 근데 제대로 혼나긴 하는데 죽이진 않았다 그래요. 신자영도 미친 애잖아. 자기 부인 내쫓고 동거했으니까, 그죠? 근데 그 미친놈은 미친놈을 알아보는 거야. <laughs> 네, 그렇게 죽일 정도까지 이렇게 혼내지는 않았다 그래요. 이런 두 사건만 봐도 초요갱이 놀아났던 상대가 얼마나 신분이 높았던 사람들인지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황진이가 지방 군수급 인물들을 꼬셔가면서 놀고 있을 때 초요갱은 거의 왕손이나 정승급의, 그죠? 급 있는 공신들과 놀아났던 거죠. 황진이에 비하면은 사실 초요갱은 좀 불쌍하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왜냐하면요, 황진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직접 접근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초요갱은 가만히 있던 애야. 자기는 가만히 있던 애인데 남자들이 들러붙어가지고 막 뺏고 뺏기고 막 이런 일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초요갱이 사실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황진이에 비해서는. 기록이라는 게 사실 이제 야사라는 기록은 이런 식으로만 써 있지만 이 기록이라는 걸 하는 사람을 입장을 보자면은 유리한 사람이잖아. 역사는 승리한 사람이 쓴다고 하잖아. 그죠? 유리한 쪽에서 역사가 작성되기 때문에 초요갱이 남자들을 홀려서 놀아놨다라고 전해져 오고 있지만 사실 실제 상황을 우리가 고려해보자면은 초요갱 가만히 있었지만 이쁘다는 이유로 고위급 정치인 공무원들이 접근해서 사람을 망쳐놓다시피 서로 막 데리고 놀았던 거죠. 얘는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 근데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그렇게 됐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요갱이 사실 일단 정치인들 사이에서 희생됐다 라고 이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좀 팔자가 드세다고 해야 되는 건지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초유갱이 조선왕조실록에 16번이나 나오던 대단한 여인네였지만요. 이야기 자체가 워낙에 막장으로 쓰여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 입에서 오르내리면서 이렇게 좀 뭐랄까 요망한 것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이 됐겠죠. 그래서 좋게 꾸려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해본 조선왕조실록 야사 이야기는 조선시대 최고의 기녀들 야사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이 기녀들이 상당히 더 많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 조선왕조실록 야사를 할 때 좀 기녀들에 대한 뭐 어우동이라든가 있잖아, 그죠? 장희빈은 뭐 기녀까지는 아니지만, 그죠? 이런 좀 요망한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 한번 더 꾸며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준비해본 조선왕조실록 이게 재밌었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시면은 코멘트 많이 달아주시고 평가 좀 많이 해주시고요. 이게 참 떨리네요. 이게 오늘 처음 하고 끝나면 안 되거든요. 예, 제가 다음 주에도 준비할 수 있도록 많은 반응과 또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첫 시간 조선왕조실록은 여기까지였습니다.